그러니까 에이피엘에서 에이피엘에서 예전에 그 나왔던 보라색 단결정 엘케이 구십구 뭐 재현품에 대해서 그 논문 기사가 에이피엘에 올라갔는데, 다른 건 아니고 예전에 네이처에 나왔던 그, 그 보라색 샘플에 대한 보라색 샘플에 대한 뭐 기사였죠. 기사가 이제 에이피엘에 올라가서 아마 십일월에는 퀀텀의 오리지널 엘케이 구십구 논문이 뭐 확정되든 아니면은 그 확정되든 아니면은 그 논문 등재가 미뤄지는 간에 결정이 날 것 같다. 확정이든 아니든 결정이 날 것 같다라는 이야기가 들려오죠. 오늘 새벽에, 어젯밤 오늘 새벽에 이제 나왔죠. 엘케이 구십구 재현품. 근데 이건 보라색 단결정이라서 우리가 지금 트렌드에 맞춘 박막은 아니다. 최근에 이제 다, 다들 이제 미국 대학들이 박막 형태로 넘어간 거에 비해서 것에 비한 것에 비한 것에 비해 그냥 단순 APL 뭐 등재에 뭐 의의가 있다. 결론은 이제 보라색 단결정은 초전도성이 멀어 보인다. 그거였죠.